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앞에 머릿돌이 있습니다만은 이 방사탑은 제16회 4.3 해원 방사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둡기만 했던 4.3 역사는 이제 격식을 갖춘 국가 4.3 희생자 추념일로 정립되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4.3 국가 추념일 지정은 구천에 계신 4.3 영령 등과 이 나라 온 국민 또 생존 희생자 및 유족에게 큰 감동과 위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영혼들이 아직까지도 행방불명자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4.3 사건 진상조사보고서를 간행하고 반백년 전 영령님들의 참된 뜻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그리고 영령들이시여, 우리는 아직도 못다한 진실규명의 길, 완전한 4.3 해결의 길을 오늘 완전한 4.3 해결과 슬픈 역사를
4.3 발발한 지 66년 만에 국가가 4.3의 그 희생에 대해서 도민과 유족들에게 공식적으로 인정한 그런 국가 기념일로 정한 4.3 희생자 기념일로 정했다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지금 그 희생자 명예회복이나 또는 진상규명 같은 사업들이 정치적, 선언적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사실은 4.3이 공권력에 의한 피해죠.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명예회복을 시키고 진상규명을 하려면 법적인 문제들이 선행돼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법적 명예회복, 또 못다 밝힌 진상규명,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군사재판이나 이런 것들은 당시 불법 계엄령에 의해서 이루어진 사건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진상규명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국가 추념일이 이게 지정된 만큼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야 되겠고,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런 문제에 있는 힘을 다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해 나갈 생각입니다.